동의보감에서도 보리는 쌀, 콩, 밀, 기장과 함께 오곡 중의 제왕이라 하여 오곡지장으로 불렸으며 겨울을 이겨낸 강인한 생명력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천팔 년 십일월 농업회사 법인으로 출범한 제주 홍암가는 오랜 시간 축적된 농부의 철학과 인류의 건강한 삶에 기여한다는 홍익인간이 회사의 철학이며 세계 최초로 곡물을 유산균으로 발효하는 기술력과 순수한 이념을 바탕으로 꾸준하게 성장하여 왔습니다. 특히 춘화처리라는 자연의 섭리를 그대로 기술화한 세계 특허 기술은 기존의 보리에 더욱 생명력을 불어넣은 기술상의 쾌거요, 세계적 자랑거리입니다. 보리는 약 칠천 년 전 중국에서 한반도로 유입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춘화처리라는 개념은 가을에 파종된 보리가 땅속에서 겨울을 나면서 영하의 온도와 세찬 바람, 성상을 견디어내는 과정에서 가지고 있던 영양 성분을 변화시켜 봄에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게 하는 화아 분화라는 과정을 통해 다른 곡물에 비해 월등하게 많은 아라비녹자일란, 토코페롤과 베타글루칸과 같은 인체에 매우 유용하고 효과적인 기능성 성분들을 더욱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춘화 처리를 거치게 되는 공정을 살펴보면 백 퍼센트 유기농법으로 재배된 통보리를 우선 저온 냉장 창고에 저장하게 되며 가공 공정에 투입되기 전에 꼼꼼하고 엄격한 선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선별된 통보리를 적정 조건에서 발아시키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보리 고유의 영양 성분들이 증가 또는 활성화됩니다. 발아된 통보리를 다시 겨울의 혹독한 조건과 같은 영하의 조건에서 사십 일 이상 처리하게 되면 보리는 얼어 죽지 않고 살아남기 위한 내부 변화 과정을 겪게 됩니다. 이때 화아 분화, floral differentiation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 봄에 싹과 꽃을 틔우고 열매를 맺는 생명력을 잉태하게 됩니다. 최대 열 배 이상 증가하게 되는 일견. 장시간 춘화 처리가 끝나면 부드러운 식감과 섭취할 때의 향미를 개선하는 당화 처리를 하게 되며 납작하게 눌러서 보관하기 쉽고 영양적 손실을 최소화해주는 압맥 공정을 거칩니다. 자, 이제 더욱 신비로운 발효의 과정으로 들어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먼저 통보리를 발효하기 쉬운 형태로 잘게 부숴주는 분쇄 공정을 거치면 제주 홍암가에서 엄선한 유산균과 우유를 분쇄된 통보리 가루와 섞어주는 반죽을 하며 유산균이 활동하기 가장 좋은 조건에서 칠십이 시간 발효를 하게 되면 이 과정에서 유산균 대사 생성물질이 생성됩니다. 그리고 건조를 합니다. 이렇게 발효 숙성과 건조가 끝난 수제비 형태를 다시 섭식하기 좋은 과립 형태로 만들고 포장하는 과정을 거치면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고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곡물 유산균 발효식품이 완성됩니다. 제주 홍암가는 이렇게 춘화처리, 발효를 거친 원료를 사용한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그 어느 식품보다 뛰어난 영양학적 성분과 몸에 이로운 성분을 듬뿍 담은 힐링푸드로서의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제주 홍암가의 철학을 가장 잘 표현한 에밀리 디킨스의 시입니다. 내가 만일 한 가슴의 깨어짐을 막을 수 있다면 나의 삶은 헛되지 않으리. 내가 만일 한 생명의 아픔을 덜어주고 한 사람의 괴로움을 달래줄 수 있다면, 그리고 또한 힘이 다해 파닥거리고 있는 새 한 마리를 그의 둥지로 다시 올려줄 수만 있어도 나의 삶은 진정 헛되지 않으리.